건설 현장에서 안정적인 일거리를 찾고 계신가요? 목수잡은 전국의 형틀목수, 인테리어목수, 외장목수, 채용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전문 구인구직 플랫폼입니다. 매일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실시간 채용 공고를 통해 오늘 지원해서 오늘 바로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즉시 취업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특히 급구 즉시 채용 공고는 숙련된 목수분들에게 안정적인 고수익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형틀목수의 경우 현장에서 하루 일당은 평균 18만 원에서 25만 원 수준이며 숙련된 반장급은 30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꾸준히 일거리를 연결하면 월 500만 원 이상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목수잡에서는 지역별, 분야별로 검색이 가능해 울산, 부산, 경기, 전북 등 원하는 지역에서 맞춤형 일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설사와 인력업체에서도 직접 인재를 모집하기 때문에 구인자와 구직자 모두에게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목수들이 아침에 지원해서 오후에 현장에 출근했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의 건설 현장은 목수 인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목수잡에 접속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현장을 선택해보세요. 안정적인 일자리, 높은 일당, 그리고 당일 취업까지. 목수잡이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빠른 일자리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